안녕하세요. 네, 강탱입니다. 오늘은 남자를 연락으로 애태우는 여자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 제가 사연을 받고 꼭 순서대로 영상을 만들지는 않다 보니까 댓글로 질문 받은 지는 꽤 됐는데 몇 주 됐는데 이제야 다뤄드리네요. 죄송합니다. 이런 질문은 깔끔하게 빠른 본론으로 들어갈게요. 살짝 제 뇌피셜이 섞여 들어가니까 그건 감안해서 들어주세요. 일단 연락 스킬은 생각보단 정말 정말 중요해요. 솔직히 제가 유튜브를 하면서도 느끼는 거지만 연락 중요하다는 걸 저도 더 많이 느껴요. 이게 사연을 많이 듣다 보니까 더 확고해졌어. 요즘 시대엔 필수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즉 만날 때는 당연히 서로가 잘해야 돼요. 리액션이 크고 뭐 잘 웃고 잘 먹고 잘 즐기고, 오히려 이건 플러스 되면 플러스 될수록 더 좋죠. 주책까지만 안 가면 돼요. 근데 연락은 이게 참 사람이 감정이 묘하게 돌아가요. 예를 들어 만날 땐 되게 잘해주는 남자인데 연락은 뭔가 되게 툭툭 끊긴다거나 서운하게 자주 만든다거나 이렇다고 치면 사람이 이걸 고민을 안 할 수가 없게 되잖아요. 그리고 보통 여자분들이 이걸 남자보다 더 많이 서운해하죠. 물론 남자 쪽에서 그러는 사람들도 있긴 한데 여튼 저런 지점을 카피해야 됩니다. 저런 타입의 남자들이 딱 그런 거거든요. 만날 땐 나 그렇게 좋다고 강아지처럼 행동하는데 헤어지고 나면 되게 무뚝뚝한 고양이로 탁 변하는 느낌인 거예요. 이게 심하면 심할수록 더 쓰레기일 확률이 높기에 그건 상종을 하면 안 되겠지만 분명 배워갈 지점은 있어요. 나는 이렇게 하면 됩니다. 만날 땐 상대 되게 좋아하는 강아지처럼 행동을 하되 헤어지고 나면 그냥 평범한 딱 그 정도의 고양이로 변해주는 거예요. 이거 진짜 남자가 은근히 엄청 안달나는 지점입니다. 즉 같은 고양이라도 되게 무뚝뚝한 애가 있고 좀 그래도 중간중간 애교가 많이 섞여 나오는 타입도 있고 아예 개냥이라 불리는 애들도 있잖아요. 중간중간 애교가 섞여 나오는 고양이처럼 하시면 됩니다. 구체적으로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무뚝뚝한 고양이는 그냥 연락 밀당을 너무 심하게 하는 타입이라 생각하면 돼요. 그럼 상대가 그 밀당이 좋다기보단 그냥 스트레스만 받아요. 그리고 뭐 개냥이는 이거 만날 때나 뭐 이따 연락해 하고 헤어지고 나서나 완전 똑같은 거잖아요. 이것도 연락과 친근하지 않은 남자들에겐 별 도움이 안 돼요. 못 따라와요. 그래서 그냥 딱 평범한 고양이 포지션이 좋습니다. 뭐 예를 들어 남친이랑 막 톡으로 대화를 하고 있다고 쳐봐요. 연락이 오면 무척 잘 받아주고 내가 대화를 걸 때도 되게 친절한 건 좋아요. 다만 거기서 대화를 탁 하고 갑자기 중단시킬 줄 알아야 합니다. 이걸 은근슬쩍 자주 해줘야 돼요. 그냥 대화 잘하고 있다가 말문이 살짝 막힐 것 같은 지점이 오는 것 같다. 그럼 그냥 더 연락 안 하고 읽고 딱 끝내는 거예요. 아쉬운 마무리처럼. 이게 상대가 처음 몇 번 당하면 왜 일십하지? 왜 얘만 자꾸 답장에 끝맺음을 하지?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일단 나중에 무조건 남자가 다시 말을 겁니다. 그럼 뭐 해서 그랬다. 나중에 다시 연락하려고 했어. 몇 번은 이렇게 얘기하는 것도 괜찮고 연락을 원래 적당한 지점에 내가 잘 끊는다는 뉘앙스로 살짝 농담 섞어서 얘기를 해도 돼요. 그럼 남자들이 크게 서운해하지도 않아요. 카톡을 잘 안 하는 남자든 약간 연락에 신경을 못 쓰는 남자든 너무 안 쓰면 그건 문제가 있으니까 여튼 얘가 뭐 하고 있나 평상시에 본인이 더 궁금해지고 먼저 계속 연락을 할 겁니다. 그리고 이게 익숙해져요. 뭐 술 먹고 연락 안 되고 이런 거 아니면 진짜 거의 이거 먹힙니다. 그리고 이게 은근히 관계 전체에 영향을 지대하게 미쳐요.
만났을 때도 그 마음이 조금 이어집니다. 그래서 제가 매번 연락 밀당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고 딱 이렇게 기본만 지켜봐라. 그럼 진짜 남자가 끌려오는 경우가 진짜 많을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